짠! 들어와서! 뿅! 들어가지면 되는 거지! 오케이, 어디 갔어요? 안녕. 어디 갔어? 뭐? 내려와, 병신아, 왜 거기 있어? 야. 어. 하면 어디 맞아. 갔어? 몰라? 하면 어디 갔냐고? 아. 우리, 우리, 어제 방송하다가 마지막에 내가 죽였었는데. 금방까지 말하는 사람이 어디 갔냐고! 금방까지 말하는 사람이 사라졌잖아, 병신아! 죄송합니다 니가 죽였지 다알아 넌살인범이었어아 여기 개 숨겨놨지 다알아 여기 뒤 숨어있잖아 아나 진짜 숨어있는거지 여기, 숨어 숨어 여기, 여기 존나 못해 여기 숨어 딱. 어, 오 여기 개 야매야 어디있어 <laughs> 숨어있잖아 빨리 나와 빨리 짜증나 개짜증나내 <laughs> 진짜 여기, 여기 숨어있잖아 뭐였지? 탈출 끝? 뭐야 서브밤 파주고 어디간거야? 아나이 새끼가 서브밤 파주고 가면 어디가? 너 어디 숨겼어? 빨리 금방 가지 말아라 내가 들어오니까 딱 사라졌잖아. 뒤에 청양고추 멜주제 <laughs> 뭐, 뭐, 꺼져라고 아니야, 뒤에 뭐, 고추 뭐, 좀나씨 고추 맞이, 맨 오리 주제 맞이, 맞이. 오늘 하주빈 뭐죠? 하주빈 뭐죠? 우리가 빨간색인 이유가 뭡니까? 어? 피를 뒤집었었기 때문에 아닙니까? 빨간색, 마. 갑시다 시작합시다 지, 지금만 뭐뭐 뭐, 무슨 소리했죠? 사과하세요 그냥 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아 됐어요 자 이거 읽어, 이거 봅시다. 이거 뭐라고! 응? 여..여긴 어디지? 아니 진짜 니가 배우가 된 듯이 읽어봐! <laughs> 아, 흠흐 여기가 어디지? 이러면서 빨리 자자 <laughs> 자, 시작 뭐, 뭐 시작.. 자자 시작 발, 시작하기도 전. 해 죽어 액션! 응 <laughs> 음? 여..여긴 어디지? 아좀좀더 크게 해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다시다시 다시다시 다시, 오..오디오가 잘못됐어 다시 크게 음. 할거야 마..마이크 좀 크게 할게 다시다시다시 다시, 다시, 다시. 레디~~ 액션! 어.. 응? 여여긴 어디지? 아 뭔가 변태 같아. 뭔가 느끼는 아야. 것 같아. 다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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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지. 뭔가 느끼는 알겠어, 것 같잖아. 알겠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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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작한다. 빨리 해 병신아. 어어 어, 여기는 어디지? 아그해도변태 같아. 어다 다. 다음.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 앞에 거대한 구조물은 또 뭐지? 어, 그거 아름답다. 어난왜 여기 있는 거야? 청양고추 먹으려고. 아 아삭이 고추란? 아..아삭이 저건 뭐지? 어. 네, 아니 네. 저게 뭐지? 방추입니다. 음. 어. 아니. 아니. 아, 아니. 이레스가 저 방추 아닌가? 아들 이곳에 문지기다 아니 이레스가 여기 지나가려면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춰야 한다. 문제가 뭐지? 이 목둥이다 이것이다. 어. 어. 뭐뭐뭐뭐뭐 몽둥이? 몽둥이가 어딨어? 문제를 낸다 어..어 어. 문제가 뭐지? 궁금하지 네안 알려줌 아 알려줘요 아 빨리 알려주세요 네. 그럼 이거 깨면 알려드릴게요 어? 이거 깨면 어, 알려주는 아, 거예요? 네네 네, 네. 어 그럼 네, 이거 알겠습니다. 깨면 문제를 맞춰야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들어가서 이걸 깨면 <laughs> 그럼 무슨 의미죠? <laughs> 아 성취감을 얻어요 성취감을 아 성취감을 얻네요 똥멍청이네 똥멍청이 제가 여기 취직해가지고 아 진짜요? 피라미드 알바 세던데? 아.. 좀 세요 힘들어요 알바, 아, 알바 경쟁률이 진짜. 좀 세요 이게 아 정말요? 우와 피라미드! 내구도 괜찮아요 이거또 바람님이 만드신거네요? 바람님? 아야 기억의 피라미드 어? 어 뭐야 으아! 자! 지가! 자! 아 하하하! <laughs> 잠잠깐만 <laughs> <자>, 잠깐만. 잠깐만. <웃음> <웃음> 자 나들 일중대 열로 모인다. 차렷! 예. 자, 선장순 선장순자 선장순입니다 선장순. 예. 선장순 여든까지죠? 예. <laughs> 자 선장순 <사나이>, 죽어. <laughs> 자 빨리 다시 뛰어와. 빨리 뛰어와. 네. 예 예. 제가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안전번호. 예. 2 예. 아유 병신새끼 뭘 해도 늦어. 번호, 아유 거쳐, 진짜. 거쳐, 자 예. 빨리 다시 뛰어와. 번호 꼭 붙여 번호 예, 하자마자 바로 이해해야지. 아 다시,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지금 번호. 예, 이 번호. 어, 오케이. 아 어, 오늘 비아미도 견하고 우리 병아리들 잘 따라오세요. 네. 근데 이거 뭐지? 추천주 시속의 버션이야다 꺼내놓고. 아지 마. 야 어떤 블럭이든 부수지 말 것. 블럭 배치 쌓기 사용 금지 아이템은 상자에 주어진 것만 쓰고요 플러그있는 사용 가능합니다 게임보드는 금지고요 평화모드로 하시고요 침대 구조물 물 가마판 애플 뭐든지 부수지 말것 이랍니다! 아... 자아 다시 외워봐 이해 예? 못했어 다시 읽어주세요 어... 브레인이 브레인이 뭐하는 짓입니까? 어떤 블럭이든 부수지... 아 그만합시다 갑시다 자 너희들 고자 너희들 이거 똥이나 먹어라 어 브레인즈 어 아. 완전 당나이다 하나도 <목소리> 아, <브레이저. 웃음> 못 먹고 있어. 하나. 나도못 먹고 있어. 멍청하듯이 빵 때문에 싸우고 있는 병신들을 보고 <웃음> 계십니다 지금. 왜왜빵 하나 때문에. 네 빵. 야빵 <laughs> 누가 먹었어? 빵못 먹었어? <laughs> 아 그럼 너 돼지 고기 줄게 자 일루아. 자너 돼지 고기 먹어. 너 빵이나 <laughs> 먹어 이새끼너 돼지. 아부수지 어, 말랬는데 부셨어 너희들. 어어 어, 어, 어. 다시 부한면 되네. 아 그렇구나. 야야야. 어이 내려가 봐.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막혔는데요? 막혔어? 아, 막혔어? 여기 일 길인데 여기. 뭐 있어? 오 여기 레버 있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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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건전지 못한 물건인데요? 어? 건전... 뭐? 어어어야 열렸어! 어호 오호 아아 점프맵인가봐. 아? 여기 아니거든. 점프맵 아니야. 뭐야 상자 상자 상자. 힌트 힌트. 덤덕이. 불빛이 덤덕이 바라보는 덤덕이 곳. 이 없냐? 너그 손에 뭐야? 손발 내놔! <끼리> 어! 헤나 <laughs> 깜팬데? 이거 뭐야 이거 염려네? 불빛이 바라보는 곳이래 발..발판이 거 그거 올려두거 아니에요? 얍! 너 살인! 어..어..어..어..어..어..어..어.. 너뇨뇨에뇨뇨에아아뇨에 브레인이 뭐하는 짓입니까? 빨리 뭐 풀어보세요 브레인님 다쳐놔, 브레인이 아니야. 난 오늘 스핑크스야 아, 맞네. 아, 그렇네. 야, 불빛이 바라보는 곳이라잖아. 딱쟤가 아니야, 여기? 그럼? 어디? 불빛이 바라보는 곳, 여기. 불빛 바라보고 있잖아. 불빛이. 발광석? 불빛이. 요거. 불빛이. 그, 저쪽, 저쪽. 저쪽. 너그 밟고 있어. 불빛 3. 어, 뭐야. 구멍 열렸어. 너 다시 밟고 있어. 어, 야, 우린 둘은 가자. 어, 뭐야. 구멍 뭐, 열렸는데? 어? 얍! 오야 어 야. 누가 염려 먹었잖아 누가 염려 먹었어 돼지고기 아. 사용법 아, 아 돼지고기 많지 맞다 우리 아 잠시만 아 잠만 여기 저 위에 뭐가 시... 수상해 있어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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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어. 어, 뭐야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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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네 저 뭐야 상자 아니야 지금 문갔다오겠습니다 어떻게 가 상자를 풉니다 상자를 풉습니다 저 뭐지 그리고 설치합니다 어, 어 진짜 멍청해. 똥멍청이다. 똥멍청이야. 뭐야? 아까 열렸잖아. 그니까. 어, 어떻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갔어. 올랐어. 라 어떻게 올라갔어? 맞추네. 아, 있어 그렇게. 이거 스팬크스 스킬이 있어. 아 그래? <laughs> 어? 레버를 네. 가져왔습니다. 레 레버를 가져왔다고? 예. 저기 있던데요? 저기? 에 예. 아 어, 빨리 뭐해? 빨리 붙여. 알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맵 창고 창고 엄청 부신 거 같은데. 님이거 이렇게 지나가는 거 마, 맞죠? 맞을 걸요? 어 가슴에 손으로 얹고. 아, 시, 소, 손을 안고 아, 손을 못던져요 알겠습니다. 지나가도록 하죠. 여기 아, 창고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책이야, 책. 아싸내 거. 민첩성. 아, 뭐, 나, 가져가. 미 이러는 그래. 거 좋아지도 하 않으면서. 맞아 방금 쪽도 그걸 들어올까? 너도 왜나나 놀려? 야너왜 놀려? 살 놀린다? 아 맞아 칼이지? 나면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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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민첩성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민첩성 이전 뭐죠? 이거겠죠 아마. 어. 오. 했었네요아 아, 이거는 이렇게가야 합니다. 아저 시소 신분이시네 시소. 아신소 <laughs> 없어요 저. 신속. 신속, 신속 없는데? 어. 네가 어. 들고 있지? 아, 너 들고 있지? 신속, 신속. 왜? 봐봐, 아, 염려 들고 있을 줄 알았어, 이거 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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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속 분입니다. 신속 뿌려요 모이세요. 예, 예, 얍 와, 신속이 아, 어. 야. 야, 어, 하, 하, 왔다. 어, 어, 쫓아요. 어리석은 자들. 야, 야, 우리, 우리 여기서 봐. 자자 됐다 <laughs> 아왜왜 왜 때리는데 왜왜왜 왜, 왜 때리는데 여기 힌트 하나 있네 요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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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힌트 힌트 <laughs> 내가 이거 이지 <해야지. 웃음> 아름다운 목소리로 <laughs> 민첩감 함과 행운 아름다운 목소리 어 <laughs> 아름답잖아 왜 하트 내 손에 있다 빠르다 어어어 아, 아. 어, 도망갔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안녕그 어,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이안녕 여기다. 어. 녕하세요 어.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야너세다안녕하세시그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요요 안녕하세요. 요안다하세요안 여기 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사람이 왜 가? 너 어? 타! 타오가야 돼. 그 간데? 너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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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너타워가야 돼. 아 타오가야 된다고. 타워가봐두 개만 늘렸잖아. 타워가야 돼. 빨리 타워가아 거기 아니잖아. 여기 로가야 된다고 이쪽으로. 여기였어. 그래 이쪽으로 가야 돼. 알겠어 알겠어. 빨리 타오가. 어디라고? 너, 여기 저, 저기저기저기 여기. 저기, 저기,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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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 여 여기 기 여기 여 여기 1번, 여기 여 아, 야, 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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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어어그 용암 들어가면 될 거야 그거 봐 갔다 와 가봐 진짜? 갔다, 갔다 와야너왜왜둘이서나 <laughs> <laughs> <너희도> <laughs> 진짜 갔다 와. 들어간다 <laughs> 자 잠깐만 내 마지막 유연으로 돼지고기를 좀 줄게 <laughs> <laughs> 마지막 죽으면 안 되니까 폭차 게, 폭차, 데, 폭차 돼지고기 어. 을수 있어 어어 어, 돼지고기 맞아, 안 문, 먹어지니 안지 문틈으로 손을 넣을게어 야야 문투으로어 먹어 빨리 그리고 그나 어, 브레드도 먹어 다이아카를 내가 들고 죽을래 죽어도 난 권력은 뺏기기 싫으니까 말이야나나 진짜 너희들 믿고 간다. 어갔다음야야야야야야야 이거는 약속이랑 다르잖아. 야 약속의 손에 있고. 약속이랑 다르잖아요. 어 열렸다. 아아너너너너너너너너너너너 카트 그래도 내가 할당 있을까? 잠깐만 카트는 내 손에 있대 여기 보내봐. 알았죠 어? 어디갔지? 아로가절로가아이먹을거라고겁 <laughs> <laughs> 한번 더 게임기 발로 갈까요? 저기 안에 저기 안에 보기는 엑스칼리버가 게임기 발로 갈까요? 아, 야이 자식아 죽었다. <laughs> 나이안 건데. 어 죽었다 나이 창고가 안루어질건데 이제너 같이 안 보낼 건데 너, 너를 열어주면 이칼너 빌려줌 뻥치지만 먼저 선불 선불 어? 선불 안 돼, 뭐 열어주면 일단 빌려줌 아 이거 내가 어떻게 미치게니아나나 나 진짜 이렇게 하면 여기 버릴 수도 있어 버리고 나 죽으면 그래, 다시 살아남는뎅 버려, 버려, 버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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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내가 못 버리면 못 버릴 줄 알고 지금 그러는 거지? 버려봐 나 마, 마음만 버리 버릴 수 있어 그래, 그래 버려봐 못 버리겠지. 나한테 이제 식지라. 빌레, 어가 빌레, 로 너부터 일단 좀죽고 너도 이리 와. 어디갔어? 어디 갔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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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야, 죽다 죽다. 어, 껴 죽어. 껴 죽어. 아, 여기 껴고만 여기, 여기 껴 죽네 너 이리 맞아요, 와. 어딜도망가 이리 와이 새끼야. 어. 내가 이거는 몰랐지, 어? 저어. 어, 너껴 죽고. 어, 내가 내 내가. 리거다 갇혀 있어. 그래, 한껴죽됐 어 일로 와봐라. 예형기어 예, 일로 와봐라. 예. 아까 뭐? 아까 뭐라 했노? 아아아이 미미. 아까 뭐라 했나? 아 이. 예. 뭐 빌려줄 테니까 먼저 빨리. 저 뒤에 논 보고 있는 저 미친 놈 빨리 대고 나. 저기야. 예마. <laughs> 빨리 대고 <데리고> 나 빨리. 카터. 자선 착수 자자자 빨리 주수세요. 예1빠 입니다. 아1빠 자. 줄수고 싶어요 어, 저줄수고 싶은데 저기 끼인 사람 저 어떻게 한번 여길 벗어날 수 있지? <놀람> 저, 저, 여기는 함정이잖아 그럼 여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네, 일본 가봐야 될 건데 카트가 저 밑에 꼈어 나 여기서 다 막을 거다 카트 여기 있다 자 아까 하나 어, 전망을 맵, 타고 있었어 맵 깨자 몇 개? 아 깨면 안 된다 했어 깨면 안 된다 했어 어? 깨면 안돼어 아, 어, 어, 깨면 안돼 어, 그건 진짜 야, 제작자님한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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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례된 짓이야 카트 걸리는 카트 야어기 있다 야쟤쟤 쟤 타고 왔어. 아, 쟤 타고 왔어. 아, 카톡 보내. 카톡 보내. 1, 1번 제가 오겠습니다. 아! 너는 아, 한번 잡아. 여기 아니고 여기라잖아. 여기 싫어. 저 밀어 주세요, 형님. 밀어 주세요. 들어갈게요. 봐봐 줘요. 둘이야. 들어가 봐. 가다 오세요, 형님. 아니까 아. 나 플릭스잖아. 아 맞다 여기가 네 집주인이지. 야그럼 응. 이쪽가 아니면 이쪽이라는 <laughs> 소리잖아. 집주인이면길길 길 모르십니까? 3 번입니다. 3 번이라고? 어, 이 새끼가 나... 처음부터 알고 있었으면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감이랄까 아주 이소줄안한 소. 아 그래. 야 그럼 열어봐 3 번이란다. 어 가보자. 아, 야한번더한번더한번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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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럼 나 어떻게 가? 너는 아. 그거 그냥 거기서 살아. 거기, 이 방, 이거, 막초가 너 전세준대. 어. 그래서, 야. 어, 너 그만 때렸지? 일로와. 아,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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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다이 새끼. 너 빨리 한번더 아, 해. 열게, 열게, 열게. 빨리 해, 빨리. 빨리 와야 돼. 어, 알았어. 어, 야, 야, 밀지 마. 야. <laughs> 야, 너왜 올라있어, 너? 거기서 빨리 그거나 해, 빨리. 야, 근데 거기 맞아? 세 번째? 들어가 봐. 아, 어, 야, 맞다. 아, 이자 있지. 아, 야, 야, 우리 뭐하냐? 병신이야? 이자 있지. 어, 이 어, 됐다. 아, 아무도 아, 내라. 방패. 어 이럴 수가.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아, 안돼 이거. <laughs> 존나 비싸겠다. 존나 비싸게. 아빠. <laughs> <안 웃음> 조금만 나더 빼고. 힘내봐. 야, 힘내봐. 아, 힘내보라고. 아, 넌할수 있어. 아, 할수 있어. 싶어. 조금만 싶어. 더 해봐. 오 어, 들어왔어. 야. 오 이야 빨랐어. 아이 거기 맞나? 아 이거 우는거죠? 안녕하십니까 두이 번째 이 방에 도달한 것을 환영합니다 오야이 방은 뭔데? 책을 읽으십시오 어, 어, 어. 집단 폭행! 그러면 레버 세 개가 있습니다 레버 세 개가 있고 집단 폭행이라는 거지? 저도 잘 몰라요 사실 잠깐만 이 그러면! 문의를 보고 알아야 될것 같은데 어? 누시 게임 1! 2어너 집단 폭행! 집단폭행해! 아! 빨리! 아! 때려! 넌 아! 때려! 집단폭행! 집단폭행! 집단폭행해 빨리! 어.. 야문안 열리는데? 아니 그.. 지.. 벽을 보시라고요 벽화 벽화 오 <laughs> 크리퍼다 아이 멍청아 야여기 아닌 것 같은데 크리퍼에다 설치하는 거야? 잠깐만 집단폭행 자 이제 브레인이 나올 때인가요? 브레인? 브레인? 브레인 자 레버 두..두개 주세요 예. 자 레보가 세 개입니다. 힌트 집단 포킹. 폭행. 집단 포킹이란 한 무리가 한 명을 왕따시키고 둘러싸서 때린다는 의미를 뜻하죠. 이 크리퍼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음. 그러므로 여기 한개 그리고 이쪽 구석에 한 개. 여기 여기 이거 여기 창문이 한 개면 문이 열립니다. 어왜부서요아아아아아네아 폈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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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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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대단하다! 이거 뭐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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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이거 뭐야? 비슷해요. 여기, 여기, 이거 보세요. 어..지진..어.. 어. 인내심. 와, 정말 답이 없네요. 감사합니다. 페인내심이라는 거지? 가주신 아, 병신! 봐봐, 저거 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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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녕! 안 죽었다. 나 잘할 있어 나 이런 거 잘해. 아아 아, 아, 야너 미니고 어, 있었어! 이런 건방지 새끼가! 야. 야, 새끼야. 했어, 너 새끼야! 내어저지자죽다 했어 너 이리와 너 다이아 칼지 내가 뭐라고 부르지 모르지? 어? 아아 아아 아, 이 새끼야 아아 지금 아, 아, 여기서 칼 떨군다 지금 면칼 떨군다 지금 면칼 떨군다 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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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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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아아아이! 내가 먹었다 내가 칼 먹었다! 야칼 뺏으려면 여기 밖에 없어 아야 야야야 야너 볼에 너무 탄다 누가한테 맞고 어. 있는거 아니야? 내 앞에서 무릎을 어. 꿇라 어어 어. 안녕하세요 망초님 원래부터 팬이었어요 내 앞에서 무릎을 꿇라 예..옛날부터 팬이었어요 내 팬이란걸 몸소 보여주거 어..어.. 저..저는 망초님을 위해서라면 용암에도 뛰어들 수 있어요 에바 <끼들> 미라 미라 미라! <끼리> <어헤이> 아! 그안 떨궈서, 떨궈서. 평다평다뭐뭐뭐뭐뭐뭐뭐 뭐, 뭐, 어디 갔너죽 아, 아, 아. 됐다. 아, 뭐야? 에, 어떻게 아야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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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여기 거 같아. 저쪽 못가는데저레게요오 뭐 음, 어떻게 가? 어, 여기 길 생겼다. 길 생겼다고? 아 뜨거. 아, 캔나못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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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 분명히 해놨을 거야. 오케이, 여기 아, 살아나겠지? 아, 네, 아, 끝나. 아, <laughs> 야, 네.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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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해적이 되지 않을래 해적 아, 아, 은 아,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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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애밴데 무슨 헛소리야. 뜨고. 야, 그그 그 해적 내가 해 볼래. 그래? 그럼 너내고봉이야 어? 야, 어, 선장! 선장! 선장이 예, 불에, 불에 다 죽었어. 선장은 무적이다. 주인공은 무적이다. 깜짝이 아야야야. 저러! 저러가 불에 다 죽었어. 저러가 어. 불에 다 죽었어. 루피! 아 아. 아. 자 미러 죽이다니. 재밌다. 나 가야지. 아아야 이거 봐. 야 이거 폭탄 져와 조심해. 야영 많이 구나알알영 아. 아, 많이 아, 차게야메메수 재미없으면 재미없으면 가라자 아, 여기 여기 책 이거 뭐고 다털 가는데 지금. 더오리 새끼야. 그래. 아, 먹으려고 한 것도 아니야. 용암과 물은 섞일 수가 없대. 이게 무슨 말이지? 용암 용암이랑 물이랑 섞이면 돌돌 되지 않아? 옵시디언이나? 어? 저기요. 야매 발견. 어? 어? 브레인이 브레인이 그래도 되는 겁니까? 어. 아니 뭐어떠니까어어떠 편하게 살아야죠? 안 그럽니까? 제작자님 미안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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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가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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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발싹 자, 자 플레이시점으로 밀어줘, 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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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올라왔 와, 올라왔어 야 때려줘 때려줘 아 때려 때려줘 아싸 아어 진짜 폭행이다쨔쨔쨔쨔쨔쨔오자야 타오 역시 협동심이야 자 힌트 뭐야? 다른 블럭 다른 블럭이랑 레버가 세개 있어 여기도 어? 다른 블럭 찾는 거 같은데? 다른 블럭 찾는 거는 뭐 천장 천장, 천장. 천장? 쉽다 쉽다 이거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제작자님? 우리 뭘로 본 거야? 제작자님 고마워요. 이거 대사 더, 대사는 기본 매너적으로 읽어줘야지. 뭐? 아. 야너 너가 이거 봐. 너너 너가 이런 오늘 대사 담당이야. 어 그래? 어, 존나 멋있는 담당. <laughs> 오케이. 점점 머리가 아파진다. 아, 아 진짜 진짜. 내가가 내 머리스러다. 그, 아, 아나 진짜 이렇게 하지 마. 아, 제발. 아좀 아. 제대로 읽어봐 병신아 나 좀. 아, 자, 다시, 다시. 뭐 주인공이 다 죽어가. 자, 주인공. 자, 주인공. 다시, 다시, 시작. 푸다잖아. <laughs> 에이. 나? 어. 에, 읽어봐. 야. 멋있게, 진짜. 머리가 아픈 것처럼. 으, 아, 으, 아. 점점 머리가 아파진다. 아니, 이 새끼들 뭐만 하면 전부 다 쉬는 소리가 돼? 아, 아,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 아니, 아니 너는 어때? 뭐만 하면, 진짜. 뭔가, 목소리가 전부 다 뭔가, 존나 변태 같아. 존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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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내가, 아 존나 막으로 다가오는 느낌이다. 아 존나 뭐가 다가오는 느낌이야 나한테 커다란 게 커다란 아, 거? 성난 아, 거, 성난 거. 어 존나 성난고 크고 아름다운 게다가오는 느낌이야. 아, 기분 상해라. 공두개 들고, 공두개 들고는 뭐야? 야, 야구하러, 야구하러, 야구. 어, 아, 야구하는데 공이 두 개나 필요합니까? 어, 아, 공 나왔네 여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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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어, 야, 어, 읽... 빨리, 다, 다, 또 이거 봐, 빨리. 나 없는데. 뭐 어, 아, 아니 우리가 왜왜 아, 이리 아픈 거지? 두개 <laughs> 아니 병 병신아 이 병신아 이거 이거부터 읽어야지 거꾸로 리고면 어떡해? 아니야 여기서부터야 아 진짜 아, 그런가 아니야 아이스볼링 아이스볼링부터야 아 봐봐 왜왜 왜 여기서부터 와가지고 이걸 안 읽고 이거부터 읽습니까? 아그 정도는 아는 거 아니야? 기본적으로 너 만화책 안 읽어봤니? 아 알겠습니다 하이, 뭐. 자 다시 자 연기 있, 자 레디 액션 이 이건 아이스볼링 누구한테 배웠더라? 분명 누군가한테 아, 뭐 머리가 왜 이리 아픈 거지? 아, 너이 소리 들려? 이 소리 들려? 이거 소리 들려? 쨍그랑. 이 소리 들려? 쨍그랑. 이거 이거 내너 너에 대한 기대감이 깨지는 소리야. 꺼져. 아, 꺼져. 아, 아 왜왜어칠개 이거? 너너 어, 사람 때리면 되니? 야! 한번더 들어줄게 오리는 쳐도 됩니까? 야. 오리는 쳐도 야. 됩니까? 응, 어! 돼! 돼 임마! 동글! 아, 동물학대야야너네 동굴, 아. 아이스볼링 잘하니? 나 아이스볼링의 달인 아니야 내가 아.. 아.. 이스볼링 하면 나지 아 나지 아! 해봐, 아 근데 해봐. 저기요 응? 닭쳐놓으 바를 건 없어 임마 맵.. 맵.. 맵 부수지 말라고 안 하셨습니까? 아, 이거 뭐.. 뭐.. 야! 유리는 거, 뭐? 부서진 게 아니고 깨진 건데? 아.. 아.. 깬 것도 부순 거 아닙니까? 야. 아니거든 제작자님은 엄청 이거는 온화하셔서 이 정도 부수는 거는 봐주거든 <laughs> 절대로 하나도 뿌수지 말라고 하셨는데 어너 제작자님한테 사과해 제작자님 엄청 고지직한 사람으로 지금 널 몰았어 넌 엄청 잘못했어 <laughs> 지금 죄죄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초코방송 철칙 1번 잘못했으면 자살해라 자 저기 저기서 저기, 나 뛰어내려 빨 자살 추천 강추 자 저러가시고요 우리는 자살, 아이스크림을 자살, 해야겠죠 자살할 수 없습니다 야너 진짜 그렇게 아, 뭘 해도 씨, 재미없게 하더니 야, 야, 결국 가보봐아 아니 줘봐. 넌 그렇게 재미없게 하더니 결국 가지를 뭐 못했냐 아뭐 아, 야구만 하더니 아, 아버지 마구 범투라토 하드 으어어어 던집니까? 던집, 아 지금 뭐죠? 니까 설마 야구하십니까? 아그 던지는 건 아니었지 아 설마 지금 아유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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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준비 준비 어또 눈동이 있었어? 야 이것도 깨진 소리 들리지? 이게 망초에 대한 나의 실망감 깨진 소리야 아 개못해 사장님 이거 아이템 버그있어요 아이템 겹쳐요 이거 버그있어요 아 망초가 다 망친 제작, 제작자님 고마워요 절대 야미, 저는 야, 나쁜 야, 마음으로 한게 아니에요 열렸어. 아 나이스보닝 할수 있잖아 야왜 들어가 들어가는건 아니잖아 아니, 아니 이거 갑자기 아이템 아, 진짜 아이템 없었어아 진짜? 버그야? 가자 야 빨리 이거 봐 이거 읽어 봐 빨리 아 이거 봐리 오리 새 오리 새끼야 뭐래 그래, 그럼 뭐 오리 새가 아, 어, 머리가 너무 아파 아 이럴 수가 조금 줘봐요 오 그래도 그그리신 빨리 읽어 빨리 읽어 부리부리 하지 말고 읽어 가. 빨리 읽어. 병신아 <놀람> 아, 빨리 읽어 봐 병신 가 진짜 맞아. 읽어라고 오 빨리 이뭐 네, 하냐 시청자이 기다리잖아. 야. 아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그래 각 <laughs> 입구에 써져있는 건 사람 이름 같은데? <laughs> 아왜왜왜아왜 예! 때려 아왜 그래 왜왜 때려 틀리다고 어떡할 거지? 음 뭐죠